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황윤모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저희 양심카에서는요, 어마어마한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뒤에 보이시는 이 스포츠 컬렉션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바로 G80입니다. 자, 저희들 항상 말씀드리는 차량의 제품군들이 정말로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을 대차받아서 그리고 적절한 가격에, 정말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한 저희들이 항상 판매하고 있었던 eq nine, K nine, G80 그리고 다수의 수입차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된다는 점은 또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이번 차량 초저가 그리고 초저키로수를 공식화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이만 킬로미터의 적산거리를 가지고 있는 십팔 년식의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 준비했고요. 외관은 보시다시피 이 현대에서 추가적인 가성비 옵션이라고 말할 수 있는 스포츠 컬렉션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제로 하시는 것들이 아닌 이 정품으로 나왔기 때문에 특이점을 가지고 차량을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들 하나하나씩 짚어드릴 테니까요. 이번 차량 매력이 철철 넘치고요. 가격 또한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들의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이 가져온 G80 십팔 년 등록의 십팔 년식 차량이 되어 있고요. 삼 점 삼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신차가는 육천백만 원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가격을 자랑했는데 추가 옵션으로는 제네시스 세이프티라고 하는 반자율주행에 대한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H트랙, 사륜구동 이런 스포티 컬렉션에도 어울리는 사륜구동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이라고 하는 모습들이 들어가 있어서 핸들과 휠과 앞에 범퍼, 뒤에 범퍼, 그릴들까지 전부 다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에서 이 차량의 외관 모습들, 실내의 핸들까지도 조금 공격적으로 운행하실 수 있고요. 이만 킬로미터의 적산거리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한번 운행을 해보십시오. 제가 운행을 해서 차량을 말씀을 드리겠지만 너무나 상태가 좋고 질감 자체가 훌륭한 차량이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저희들 마지막 판매 가격을 알려드릴 텐데 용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무사고의 기준입니다. 단순 교환은 있지만 이렇게 표로 나오고 있죠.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하지만 가성비에 준하는 차량으로 양심카에서는 또 한 번 준비한 G80의 스포티 컬렉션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도 가져온 G80 차량입니다. 실제로 검정색의 외관 바디를 가지고 있는데 이 반짝반짝거리는 그 유광의 크롬들이 다 블랙 크롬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덩어리처럼 보이는데 정말 빠르게 생긴 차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실제로도 안쪽 공간도 여유롭긴 하지만 이 안쪽에서 들어오는 정숙성 또한 이 외관과는 모습이 다르게 정말로 정숙한 차량입니다. 이만 킬로미터의 차량이다 보니까 외관 상태나 실내 상태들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앞쪽부터 한번 설명시켜드리면 제네시스 액티브 세이프티라고 하는 옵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릴에도 이렇게 그물망 형태로 들어가 있는 그물 안쪽으로 레이더 센서판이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레이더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차량에 보호를 해줄 수 있는 이런 막까지 보실 수 있겠고, 카메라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크롬의 색상들 한번 보십시오.
블랙 크롬입니다. 아래쪽까지 블랙 크롬이고요. 요런 테두리까지도 전부 다 블랙 크롬을 썼기 때문에 공기역학의 흐름들을 가늠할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라이트라든지 전체적인 사양들 깨끗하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휠도 한번 보시면 십구 인치의 크롬 휠이지만 정말 나무 뿌리를 얹어놓은 듯한 느낌의 휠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들은 이 정도는 있지만 사실 이 정도는 운행하실 때는 큰 차질이 없으니까 사용하시고요. 제네시스라고 하는 마크가 막혀있는 안쪽에 브레이크 패드 라이닝까지 눈에 띄는 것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말씀드렸고요. 블랙 색상이지만 또 한번 스포티 컬렉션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사이드 스커트까지도 이렇게 공격적인 형태들, 그러니까 이 클래스에서도 에이엠지 라인의 형태와 동일하게 보실 수가 있겠다. 뒤쪽에 크롬 휠도 마찬가지죠. 자, 뒤로 한번 쭉 가보겠습니다. 일단 뭐 무사고 기준이긴 하지만 단순 교환 있다는 거 앞쪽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뒤로 가시게 되면 리어 램프도 역시 스모키하게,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죠. 아래쪽에 디퓨저 라인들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바람, 공기역학의 직진 안정성들을 더해줄 수 있는 디퓨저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와류 현상들을 조금 더 와해시켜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뚫려져 있는 배기 라인들도 아주 아름답게 요즘 같은 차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삼 점 삼에 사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의 기민한 사륜 옵션들까지 함께 보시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갑니다. G80 스포츠 컬렉션이지만 조금 공격적인 차들은 이런 전동 트렁크가 빠져있기 마련인데 이번 차량은 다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서의 공간들도 여전히 너무나 깨끗한, 이건 거의 신차입니다. 그죠? 네. 이만 킬로미터다 보니까 이런 모습들을 살피시고요. 아무래도 연식이 있는데 키로수를 왜 이렇게 짧게 탔냐라고 의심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물론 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게 짧게 타신 분들도 간혹 계시기 때문에 보시면 되겠고요. 자, 크롬도 아까 말씀드린 앞쪽의 크롬처럼 약간 짙은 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차량의 외관 모습들 전체적인 느낌이 확실히 약간 남성다운 느낌을 좀 주면서, 그리고 이 여성들이 좋아할 법한 색상들의 조합, 그러니까 이런 것들 살펴보셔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항상 저희들이 양심카에서는요, 이런 좋은 차량들을 계속해서 가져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차량이 다른 데 매물과 비교해보시면 가격이 아, 어느 정도 되겠다 대충 가늠이 가실 텐데, 양심카에서는 판매 가격 엄청나게 저렴하게 욕심내지 않고 판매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찾으신다라고 설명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범퍼 여기가 엄청 예쁘네요. 엄청 공격적인 형태를 갖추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저희들 실내를 한번 타볼 텐데 이만 킬로미터다 보니까 적산거리에 따른 실내의 안쪽 상태들, 컨디션이 어마어마하게 기대가 되실 겁니다. 실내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약간 농담식으로 한번 해보면, 자, 새 차를 가져왔습니다. 새 차를 가져왔고, 시트라든지 그리고 안쪽에 발판 매트라든지 너무나 깨끗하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도어 쪽 안쪽의 상태들도 여전히 깨끗한 모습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은 또 생략하도록 하고요. 제네시스 액티브 세이프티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버튼까지 전부 다 꽉꽉 채웠습니다. 스포티 컬렉션이기 때문에 안쪽에 페달이 오르간 페달과 메탈 플레이트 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접지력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이 스포츠 컬렉션은 약간 모습만 아닌 안쪽에 실내의 실용성들까지, 그리고 실제로 필요한 기능들까지도 스포츠한 옵션에 다 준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안쪽에 시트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나파 가죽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그래도 일반적인 가죽에 조금 단단하게 잡을 수 있는 옵션까지 챙겨놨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핸들도 모양을 보시게 되면 요게 스포츠 쿠페형 핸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 멋있게, 그리고 타공되어 있는 여기, 네, 손을 잡을 수 있는 요 접지 부분들 자체도 상당히 또 괜찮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말아져 있는 형태, 그리고 핸들이 일반 지팔공보다 조금 더 구경이 작습니다. 그래서 잡았을 때 운전하시기 좀 편한 형태이기 때문에 한번 운전해 보시면서 아, 이게 지팔공과의 차이점들이 여기서 드러나는구나 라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도 있게 되겠네요. 자, 안쪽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네, 핸들이 조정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희도 품질 보증서 들어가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에 대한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저희들은 이거 따라 하시는 분들을 먼저 저희들이 선구자의 역할을 했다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차량 키도 말씀드릴게요. 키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있기 때문에 따로 발급받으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안쪽에 시동을 한번 걸어볼 텐데 이 차량 이만 킬로미터라는 적산거리에답게 어마어마한 실내 시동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일단 너무나 정숙하고요. 진동이 들어오는 것들도 굉장히 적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계기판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키로수는 이만 육천구백칠십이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이 짧은 키로수의 차량을 원하셨던 분들, 중고차를 구매해도 나는 좀 신차 같은 컨디션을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이번 차량이 적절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그 키로수에 많았던 가성비를 노릴 수 있었던 부분들이 아닌, 이번에는 조금 더 가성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키로수를 짧게 보시는 분들에 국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보실 때 이런 내용들과 목적성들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제일 좋은 차량 말씀을 드리겠고요. 고개 한번 들어보게 되면 에이치유디도 있죠. 그래서 에이치유디는 이 차량의 필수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운전하시다 보면 지금 저기 컨텐츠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 운전하시다 보면 실제로도 내비게이션 연동성들을 따라가는 것들, 미디어의 활용성들, 그리고 측후방에 다가오는 차량들을 사실 잘 못 볼 때가 있습니다. 감, 가끔씩 깜빡하실 부분들이 있는데 에이치유디는 그런 것들의 걱정을 덜어주고요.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옵션이 돼 있다면 실제로 운전하시다가도 많은 도움들을 받으실 거니까 제가 꼭 한번 해보라고 하는 에이치유디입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데도 스포티 컬렉션의 옵션에 맞게 검정색의 라이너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지팔공은 여기가 전부 다 밝은 색인 약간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긴 한데 요거는 검정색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천장에 딱 탔을 때, 안쪽에 탔을 때 아, 고급차구나 라는 내용들을 금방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썬루프는 없지만 그래도 정숙한 실내 형성들을 위해서 조용하고 검정색의 약간 시니컬한 느낌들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켜보도록 하면, 자, 내비게이션 화면 구 점 이 인치 들어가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터치로서 가능한 부분들이고, 휴대폰 프로젝션, 그래서 휴대폰과 연결해서 티맵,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전부 다 쓰실 수 있다 말씀드리겠고요. 디엠비 미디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기본적인 g80 형태와 동일합니다.
자, 내려가 보도록 하면요, 시계 포인트와 공조장치, 그리고 당연히 이온화된 공기를 할 수 있는 이온화 클러스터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씨디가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십팔 열식이라 씨디 체인저까지 디브이디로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자, 공조장치나 미디어 포드 말씀드리고요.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갑니다. 휴대폰을 넣게 되면 무선으로 충전되는 것들, 그래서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활용도가 높은 무선 충전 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쓰시지 않으셔도 되니까 짐 같은 것도 여기 넣으셔도 됩니다. 닫으시면 이렇게 알루미늄 패널로 되어 있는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들을 전해주고 있고요. 확실히 이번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라 그런지 가운데 있는 디아이에스 조그 셔터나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리고 이런 가죽의 핸들 모습까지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핸들을 잡았을 때 핸들 열선이 들어올 때 요거 딱 그립감이 상당합니다. 이 스포츠 핸들을 바꾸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 이 구경이 작음으로 인해서 돌릴 때 굉장히 편안하거든요. 편하고 그 다음에 잡았을 때 여기 그립감 자체가 확실히 다른 차량이다 보니까 이 제네시스의 마크에 다운, 그리고 G80의 스포츠 핸들이 그대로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아이덴티티는 여기 차 안에서 보시면 되고, paddle shift는 조금 더 공격적인 상태로 들어가 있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의 시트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이만 킬로미터입니다. 이만 육천 킬로미터라 보실 게 없다 말씀드리겠고요. 천장이 검정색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고급성들은 많이 보실 수가 있겠다라는 것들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번 차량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 스포츠 컬렉션이 들어가 있긴 해도 뒷좌석의 공간짜는 놓칠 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여시게 되면 프리미엄 럭셔리답게 안쪽에는 이렇게 네, sunshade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손잡이나 이런 부분들도 이만 킬로미터의 적산거리에 맞게끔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들이 눈에 띄고요. 안쪽 공간은 당연히 검정색 라이너가 천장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포근한 느낌들을 전해주는 것도 이번 차량의 특징입니다. 물론 이 이동수단으로서 쓰실 수 있는 중고차의 형태긴 하지만 안쪽에서의 거주성들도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 타시게 되면 요 안쪽에서의 이 넓은 공간감들, 그리고 검정색으로 오히려 또 다 마련을 해놓으니까 실제로 안쪽에서의 느낌들은 정말 이런 것들은 잘 만들었다, 그런 내용들이 들고요. 이 고급 가죽감들의 느낌들이나 혹은 이 앉았을 때 뒤쪽으로 좀 약간 눕는 형태의 시트 포지션들이 실제로 G80이 여기 꼭 컴포트 시트가 없더라도 사용 가능한 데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것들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죠. 통풍 시트는 빠져 있지만 사실 이 스포츠 컬렉션 옵션 하시는 분들 중에 뒤에 옵션은 없는 건 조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뒤쪽에 뭐 모니터가 들어가고 여기에 뭐 컴포트가 들어가고 하는 것들은 사실 이 차의 성향에 좀 맞지 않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은 제외를 잘 해놓으신 것 같고요. 가성비 넘치는 옵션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옵션들만 이렇게 사용하신다면 이만큼 좋은 차량은 잘 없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여시게 되면 충전할 수 있는 fast charge의 옵션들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만 킬로미터라고 하는 적산거리를 가진 차량에 답게 실내는 너무나 그냥 깨끗하고 정숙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일단 한번 오셔서 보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번 차량 스포츠 컬렉션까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이만 킬로미터입니다. 아마 차 찾으시기 힘들 겁니다. 이런 차량을 찾으실 때 저희도 양심카를 통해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양심카에서 준비해드린 차량을 또 한번 준비해봤는데 이 G 팔십에서 스포츠 컬렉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을 조금 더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뒤로 한번 가볼게요. 이 포커스가 뒤에 차량에 맞춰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떠십니까? 이 약간 무광의 느낌이 나는 좀 블랙 크롬 형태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서의 핸들 자체도 잡았을 때에 타공되어 있는 그런 형태들 때문인지 운전에 조금 더 질감을 느낄 수 있는 fun driving도 하실 수 있는 또 정숙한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스포츠 디자인은 외장을 가지고 있지만 조용한 실내 승차감들과 이만 킬로미터의 적산거리 때문인지 더욱더 편안한 마음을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가져왔고요. 저희들 육천백만 원이라고 하는 신차가를 자랑했던 G 팔십입니다. 사천만 원에서부터 육천만 원까지 이 차량의 범주가 굉장히 많은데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저희들 마지막으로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 말씀드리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카에서는 이번 육천백만 원의 차량을요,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킬로미터입니다. 이만 킬로미터의 십팔 년식 스포티 컬렉션 들어가 있고요. 이거 사제로 바꾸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굉장히 비쌉니다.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 그래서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는 차량, 저희도 양심카에서 저렴한 가격에 한번 살펴보시고요. 제가 판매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알선 수수료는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까지 절약을 하셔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유리막 코팅 올라가 있고요. 엔진오일과 필터 교환은 무조건 무상입니다. 비대면 탁송거래도 무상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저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의 대표 G 팔십 이만 킬로미터의 차량으로 돌아왔던 황윤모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